자, 안녕하십니까. 또 정주진 박사님을 모시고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승만 대통령이 그때 상해 임시정부 시절에 그 당시 민족 지도자로서 활동한 그 정치적인 리더십, 거기에 대해서 한번 계속 설명을 한번 해주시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이승만 박사가 그 상계 임시정부 때 민족 지도자로 이제 추대받았던 게 가장 배경이, 그럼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에 계시는데 어떻게 그렇게 추대될 수 있었느냐.
예, 예, 예,
그거는 이승만 박사가 청년 시절부터 쌓아온 정치적 리더십과 카리스마가 그 당시에 그 민족 지도자들한테 인정을 받았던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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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이승만 대통령이 국가를 위해서 한 큰 일이 이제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 가지고 임시정부 3.1운동이 일어나고 임시정부가 수립 때는 1919년인데 그로부터 한 15년 전쯤 올라가면 1940년, 그러니까 대한제국 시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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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제국 시절.
예, 구한말에 그 우리 이승만 박사가 대한제국의 밀사로 미국에 건너가서 미국 국무장관한테 그 밀서를 전달한 사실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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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그걸 좀 이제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이번 시간에. 그래서 보면은 이승만 박사는 1875년 3월 26일 날 태어났는데, 그러니까 이제 조선시대가 망하고 1876년에 강화도 조약을 맺어가지고 일본이 이제 불평등 조약을 통해서 우리가 강제로 개항을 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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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인천, 원산, 부산 이렇게 개항을 해가지고 외세가 이제 물밀듯이 들어오기 시작할 때, 그때 이승만 박사가 태어나가지고 젊은 시절에는 한학을 공부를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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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학을, 예,
예, 그래서 1875년 3월 26일 황해도 평산군에서 태어났는데, 근데 이제 2살 때 서울로 이사를 오게 됩니다.
평산군, 거기도, 예, 네, 어허, 서울로 이사를 왔다.
예, 그래서 서울로 이사 와서 살게 된 데가 어딘가 하면은 지금으로 말하면 서울역하고 남산의 힐튼 호텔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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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부근이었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도동이라고 그랬다는 데입니다.
도동,
예, 거기서 이제 자라면서 그 10살 때부터 19살 때까지 서당을 다녔는데 그 서당 이름이 도동서당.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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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도동서당,
예, 한학자 이건수 옹이 세운 서당인데 도동서당에서 거기서 이제 수학을 하면서 13세부터 19세 때까지 과거 시험을 봤는데 뭐 과거 시험에는 떨어졌다 그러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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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한 7번 떨어졌다고 그러더라고요.
어허, 예,
그 와중에 1894년 때 우리 이제 구한말에도 여러 가지 개혁을 하게 되죠.
그렇죠. 갑오개혁.
예, 그리고 갑오개혁 때 과거제가 폐지가 되어버린 겁니다.
예,
그 당시에 이승만의 그 자서전 같은 데 보면 이승만은 그 당시에 그 과거가 청년들이, 유능한 청년들이 출세할 수 있는 사다리였는데 그 사다리가 없어졌죠.
예, 예, 그렇죠. 예,
우리 그 한국 사회도 고시락하는 제도 때문에 가난하고 불쌍한 학생들이 공부 잘해가지고 뭐 고시돼가지고 우리나라 지도층으로 성장하는 이게 제도화됐는데 이 당시도 그게 없어지니까 그 이승만 청년은 굉장히 낙담을 한 상태에서 그 당시에 서울에 진출한 그 감리교 선교사 아펜젤러가 1894년 11월 달에 건립한 배재학당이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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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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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그때 학당 가는 거는 오늘날 뭐 고등학교나 대학교하고 조금 편제가 다르게 특강 제도도 있고 교육제가 조금 달랐습니다.
예, 예. 사립학교지, 어떻게.
사립학교입니다. 그 미국 감리교 계통의 사립학교.
예,
거기 이제 영어과에 이제 이승만 박사는 입학을 하게 됩니다.
예, 예,
이때부터 이승만 박사는 이제 신문물에 눈을 뜨게 되는 거죠.
예. 어허, 그렇죠.
서양 문명.
예, 예,
그래서 거기 이제 배재학당에 입학하자마자 상투를 스스로 잘라버리고, 그리고 기독교로 그 입교를 하고 예배를 드리고, 그 유학하다가 이제 종교를 바꾼 게 이제 엄청난 변화죠.
예, 예, 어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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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영어를 이제 가르쳐 준 사람이 노블 목사.
노블, 어, 노블 목사.
네. 네. 이 노블 목사는 나중에 이제 박헌영 간첩 사건 때 그때도 나오고 뭐 이런 인물인데, 그 이제 구한말의 선교사였습니다.
예, 어허, 예,
그리고 또 큰 영향을 준 사람이 서재필 박사라고요.
서재필 박사, 예,
네. 이 양반이 이제 갑신정변 때 해외로 망명한 사람인데, 이분이 미국에서 의사가 돼가지고 귀국해가지고 이 배재학당에서 특강을 하는데 민주주의, 국제정세, 네, 이런 걸 이제 강의하는데 이승만은 그걸 듣고 자유가 뭐냐, 평등이 뭐냐, 인권은 뭐냐, 이런 이제 근대적 정치 이념에 그 학습을 하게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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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예, 예, 민주주의, 예, 국제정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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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신봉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구를 지향하는 청년 혁명가로 의식 전환이 되는 겁니다.
네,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졸업을 1897년 7월 달에 졸업을 했는데, 그때 이승만 대통령이 영어를 잘해가지고 한 600여 명 앞에서 영어로 졸업생 대표로 한국의 독립 하는 이런 영어로 연설을 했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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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영어 연설을, 예,
네. 그래서 이제 젊은 시절에 그 이승만 대통령이 웅변, 네, 이게 능했답니다.
웅변, 아하,
그래서 이제 배재학당을 졸업하고 그 서재필 박사 주도하는 독립협회에 가가지고 독립협회에서 1898년도에 제1차 만민공동회, 그러니까 여러 사람이 있는 군중인데 토론을 벌이는 그런 장소에 가서 이승만 박사가 웅변을 통해서 우리나라는 군주가 아닌 국민이 주권을 갖는 공화정 국가로 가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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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래 열변을 통해 가지고 많은 그 지지를 받고 이러니까 그 당시에는 이제 대한제국식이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고종 황제가 황제의 직위를 가지고 대한제국인데 그 이제 고종 황제는 조선시대 봉건왕조 탈피하고 근대식 황제제를 바꿨지만은 군주제 국가죠.
예, 그렇죠.
그 이승만 대통령은 이 군주제 국가에 반대한 거예요.
반대하지, 예,
예, 국민이 주권이 된 나라가 돼야 된다.
예, 예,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 당시에 고종 황제를 지원하는 말하자면 수구파, 왕당파가 볼 적에는 반체제 인사죠.
예, 예, 예.
반정부 인사가.
반체제, 예, 예, 반체제 인사, 예, 예,
예, 반정부 인사로 몰린 겁니다. 그래갖고 황제 폐위 음모 사건이 있었는데, 이거는 그 당시에 뭐 개혁파인 박영효를 수장해서 집권하는 일종의 뭐 쿠데타 사건인데, 여기 연루돼가지고 1899년 1월부터 1904년 8월까지 5년 7개월을 감옥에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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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근데 이제 한성 감옥인데 그 당시에 감옥은 오늘날보다 좀 달리 좀 자유로웠던지 거기서 독립정신이라는 책도 집필을 하고 그리고 이제 또 영한사전을 만드는 작업을 하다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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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영한사전. 그럼 신문도 창간하고, 어,
신문도 창간하고 뭐 주필로 논설도 쓰고 이랬어요.
허허, 예,
그러다가 이제 1904년 8월 9일 날 고종의 특사로 출국을 하게 됐는데, 이제 러일 전쟁이 1904년 2월 달에 일어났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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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그 러일 전쟁 중에 감옥을 나오게 된 겁니다.
예, 어,
그 감옥을 나와서 보니까 이승만 청년이 이 조국의 현실이 더욱 열강의 침략이 강해진 게, 특히 일본이 청일전쟁에서 이기고 러일전쟁도 이게 성전의 기운이 있어가지고 앞으로 일본 세상이 될 것 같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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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승만 박사는 이승만 청년은 생각하기에 일본의 침략을 저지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조미 수호 통상조약,
예, 예, 조미수호 통상조약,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조선시대 말에 그때 일본이 강화도 조약에서 강제 개항하니까 조선 다른 나라하고도 다 조약을 맺었거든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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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미국하고는 1882년도에 조미 수호 통상조약을 맺은 거예요.
예,
근데 그 조미 수호 통상조약에 보면은 제1조에 제3국이 한쪽 정부에 부당하게 억압을 당할 때는 다른 쪽 정부가 원만한 타결을 위해서 주선을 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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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선을 한다. 예, 예, 네,
예, 이런 조항이 있거든요. 그 주선을 하는 것이 방위조약은 아닙니다.
예, 그렇죠.
예, 군사적으로 서로 도와준다 이런 건 아니고, 예, 요즘하고는 좀 다른 거죠.
지금, 예, 예, 지금은 그러니까 한미 상호 방위조약하고는 전혀 달리, 예,
그 뭐 의미는 좀 약하지만은 이승만 청년 생활 적에 미국하고 우리하고 조약이 돼 있는데 미국한테 부탁을 하면은 일본의 압력이 되지 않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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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래 해가지고 그 당시에 고위 대신 중에 민영환이라는, 예, 그 대신을 찾아가서 이 조미 조약을 가지고 미국의 압력을 가해야 된다.
민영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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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민영환 그 대신도 좋은 뜻이다.
예,
이래가지고 밀서를 써가지고 밀사로, 예, 미국에 파견을 하게 됩니다.
예, 밀사로, 예,
근데 미국으로 가는 때 그때 대한제국에서는 유학생 여권을 줬습니다.
예,
그리고 이게 유학생 여권을 준 게 일본의 감시를 피하기 위해서 유학생 여권을 받았다 이런 설도 있고, 애초에 이승만 박사가 유학 가기 위해서 갔다 이런 설도 있는데, 일단은 밀사를 신분으로, 밀사라고 하는 걸 비밀리 가야 되니까 알 수가 없는 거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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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 예,
그래 미국 최초로 이제 미국으로 떠나게 되는 겁니다.
예, 예, 예,
대한제국의 밀사로. 그 떠날 때가 1904년 11월 4일 29살 때.
예,
그래 미국으로 가가지고 이승만 대통령은 이 임무를 훌륭히 수행했어요.
네, 예,
그 미국에 가서 만난 사람이 그 당시에 미국 상원의원을 하던
예, 예,
딘스모어인데, 이 딘스모어는 1887년부터 2년간 한국에서 서울 주재 미국 공사를 지냈기 때문에, 예, 한국을 잘 알던 거예요.
디스모, 예, 어허, 예,
이 딘스모어가 아, 내가 미국 국무장관을 만나게 해주겠다.
예,
이래갖고 국무장관을 만나가지고 이 조미수호통상조약에 따라서 우리 좀 도와달라.
예, 예, 네,
이런 이제 그 밀서도 보내고 요청하니까 그 당시에 그 국무장관이 존 헤이였는데, 존 헤이가 아, 도와주겠다 우리가 이렇게 긍정적 답을 받았답니다.
예, 예, 예,
근데 참 불행하게 이 존 헤이가 그해 7월 1일 날, 1905년 7월 1일 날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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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허,
죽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승만은 그 1차 임무가 막 우무로 돌아간 거죠.
예, 아이고, 예, 그렇죠, 예, 참, 참, 참 비극적이네, 예, 예,
그 민족적으로 봤을 적에도 불여 그때 만약에 그 전달됐으면은 그 어차피 뭐 미국 국무장관이 외교는 다 하는 건데 우리나라에 또 어떤 영향을 미쳤을지 참 되돌아보게 됩니다.
예, 예, 네, 예, 참, 그래도 이승만 청년이 그 당시에 우리 그 조선 대한제국이죠, 그죠?
대한제국을 대표해서
대한제국을 대표해서 밀사로 그 파견 나갔다는 그런 부분의 또 우리 또 숨은 역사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그 이승만 대통령이 그 임시정부 전부터 이런 대미 정부 활동을 한 그런 부분인데, 그죠?
젊은 시절에 중요한 그 국가적 일을 청해했으니까.
예. 그렇죠. 우리 정보 역사에, 정부 활동의 역사에서 보면 그것도 상당히 그 초창기 중요한 시발점 내지는 그런 이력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또
그죠?
그렇습니다.
아, 네. 역시 이런 훌륭한 부분이 그 뒤에 이어져서 또 그 3개 임시정부의 대통령이 되는 어떤 바탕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 시간은 지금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또 우리 이승만 대통령이 그 당시에 그 계속 미국 루스벨트 대통령 만난 그런 부분도 또 한번 재조명해 보면서 다음 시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